아, 아영님, do you have a boyfriend?
<laughs>
저는 없어요.
아, 없어. 아영이가 됐네.
어.
어차피 아영이가 비제이로 데뷔할 거라. 어, 괜찮아. 어, 아영이가 데뷔할 거예요. 음.
사장님 딱 보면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약간 그 멘탈 엄청 셀 것 같아요.
아영이 머리 풀
아영이?
네, 뭔가 그냥 멘탈이 셀 것 같아.
아영이 원래 좀 약간 좀 멘탈 좋아?
저요? 멘탈이 아 당연하죠.
어.
막 하면
이러면 아까 그 너 지원해준다는 그 회장님 있지? 너 이제 너 회장님 될 건데 들어와가지고 맨날 아영아 이거 해 저거 해 태호, 태호 오빠 따라가서 놀다 와 이러면 그냥 너한테 막 몇백만 원씩 주고 막 그래.
네. 네. 아 진짜요? 그럼 지금 제 데뷔한 거예요?
그럼 데뷔한 거지 이제.
그럼 데뷔 기념으로 한 잔 할까요?
그렇지. 야, 잘한다.
아, 와 진행력, 와 유재석이네 유재석.
짠.
짠.
그렇지. 항상 시청자. 아, 좋다. 아,
이거
아 그거 그렇게
어.
커버했으면 되나?
재미없게 열면 어떡해요.
어?
어?
이거 해야지.
아, 이거 해야지. 이제
아, 그래
별명 아노파님이
방송에.
태양아 감이 없노.
태양아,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예.
아,
아영이 방송
너 아영.
보여드려 보여드려.
잘하네 성공할 듯.
어.
제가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고 이거 한번 펴치고
그렇지. 아영이한테 배우란 말이야.
우와 우와.
그렇지.
이거 해서
와. 야, 준비된 비제이래. <laughs>
함 날리라 함 날리라 함 날리라 날리라.
당연하죠. 아 여기서 한번 날려.
그렇지 그렇지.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아이, 괜찮아.
와!
야, 이렇게 아,
와!
에이.
해줘야 돼 또.
아, 좋아 좋아.
아, 이거 아영이가 살아있네. 어.
티키타카가 잘 됩니다.
음.
예.
못하는 게 없어. 끼쟁이야, 끼쟁이. 너 혹시 춤 잘 추니?
춤 저 댄서예요.
우와. 어, 와 진짜
아, 와, 끝났다 얘. 춤 잘 춘다. 댄서야?
네.
리얼리?
근데 노래도 해요.
노래 잘한다고?
노래도 한다고?
성악가요.
와, 야, 씨 끝났다. 야, 리액션 let's go. 리액션. Love you 날려주면 돼. One, two, three, love you.
Love you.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 아, 근데 리액션이 없지.
요.
민간인인데. 저기 잠깐만요. 예, 리액션 있어 혹시? 리액션 할 수 있어?
리액션이요?
어.
저요?
원래 별풍선이 터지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춤을 춘다든지 노래를 부른다든지.
아 당연하죠.
야, 진짜 해봐. 한번 해봐.
다음 거 나올 때 제가 할게요. 다음 거 여러 번 보내주시면 제가 리액션
다음 거 하나 더 나와. 와 풍도까지.
와, 뽕주까지.
와. 야.
티티
어, 티틴.
티틴.
어, 티틴 오빠.
티틴 아 틴.
어.
티틴 오빠 감사합니다.
아! 와.
와. 얘 뽀뽀까지.
마야가 부끄러워해. 아씨. 아, 마야가 아씨.
현실 친구.
야, 한국말 진짜 진하게 하네. 아이씨.
오케이 오케이.
와.
느낌만 보면 알아. 오.
오야.
야.
야. 와. 야. 야.
너도 날 좋아하게
자리가.
야.
야.
야, 야, 씨, 이게 뭐야, 얘.
이야. 와, 누나 나 죽어 나온다.
어.
어. 식공 걸었는데 네가 누나 동갑이겠지 새끼야.
어.
어 누나야.
야, 이거 원더걸스 아니었어, 너?
탱커 백구십구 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얘 원더, 원더걸스인데?
아영아 사랑해.
어. 어. 어머나.
어머나.
어, 야! 야, 얘 선수다.
와, 데뷔, 데뷔.
와.
아리샤 하트 티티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야.
와, 왜 이거?
합격.
와.
그냥 합격.
아, 나 죽어, 아영아.
태우 형 기우자 키읔 키읔.
풍사업 마음업. 아 근데 우리 우리 마음 형님, 근데 나는 진짜 컨텐츠 이거 진짜 말도 안 되게 나와가지고 진짜 이게 성공하는 자체가 더 신기하다 나는 진짜. 야, 요즘 들어 진짜 우리 마음 형님 방송 맨날 만들어 주시는데 진짜 여러분들도 신기하겠지만 제가 더 신기해요. 그냥 마음 형님 때문에 방송 켜 일단. 뭐든 이제 저지르고 보자. 근데 다 돼. 그게 더 웃겨. 어, 아 진짜 되는 게 더 웃겨 진짜로.
And you'll never change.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nobody but you. 난 사람 싫어, 네가 아니면 싫어. I want nobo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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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body. 난 싫은데 왜 날 밀어내려고 하니 자꾸 내 말은 듣지 않고 왜 이렇게 다른 남자에게 날 보내려 하니. 어떻게 그러니 날 위해 그랬던 그말 넌 부족하다는 그 말.
너는 선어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선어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리는 선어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리는 선어해. 그런 선어해.
야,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오빤 강남스타일.
이거야. 오빠 나야.
나나나나나나나 콧노래가 나오다가 나도 몰래 눈물 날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닌 것 같아. I love you so much. 이미 난 다 컸다고 생각하는데 어쩌면 내 맘인데 왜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건데.
야,
밀어내려고 하면 할수록 자꾸 끌려 왜 자꾸 자꾸 끌려 baby.
표정이 중요해. 아영아, 표정이 중요해.
Like 티티, just like 티티.
준비. One, two, three, go. 망치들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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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그렇지.
오, 잘한다.
전화자, 망치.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망치.
우와.
한 번 더. 우리 풍사 형님, 마음이 형님께 대하여 이 방송 만들어주신 우리 너의 회장님, 너의 회장님, 나의 우리 미래 회장님, 무대 차렷!
아, 그쵸. 그쵸.
우리 마음이 형님과 풍사 형님과 우리 오늘 시청해주신 시청자
마음이 닿으면님이 별풍선 이천팔백이십팔 개를 선물했습니다.
빠라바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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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바로.